대한민국 헌법에는 우덜법 따로 있고 이덜법 따로 있나? 대한민국 헌법에는 인민법 따로 있고 자유법 따로 있나? 박세현의 특수본, 우종수의 국수본, 오동운의 공수처, 문형배의 헌법재판소. 프리킥 바바바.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 지켜달라 기도하는 마음 알고 여기 국민의힘 의원들과 함께 저도 이 자리에 기도하는 마음으로 나왔습니다. 대한민국을 살리고 또 현재 가기 위해서 부디 헌법재판관분들께서는 반드시 각하를 해주시리라, 각하 결정을 해주시리라 믿고 소망하고 기도하는 마음으로 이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집회에 처음 나옵니다. 여러분, 야당이 지난 8개월 동안 국회에서 하는 부당한 행동을 지켜보고 많이 참았습니다. 그들은 우리를 보고 내란이라고 하는데 그들이 지금 내란을 일으켜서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성숙한 민주주의 프랑스, 독일, 영국, 미국에서는 공수처 같은 기관이 범위를 벗어나서 이렇게 무리하게 불법 재판을 하는 것을 용납을 안 했을 겁니다. 다른 본질적인 문제도 있지만 지금 적법 절차에 의해서는 반드시 기각과 이게 각하가 돼야 됩니다. 저는 강력하게 우리 헌법재판관들을, 우리 사법부를 존중하는데 이 문제를 속히, 내용도 중요하지만 절차가 너무 틀렸습니다. 각하를 해주시기를 진심으로 호소드립니다. 부탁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의원님들과 우리의 강렬한 염원과 기도로 이 헌법재판소에 드리워진 어둠의 세력과 견고한 진인 여리고성과 같은 이 완고하고 완악함을 부시고 녹이사 헌법재판관들의 마음을 흔드셔서 윤석열 대통령님의 직무 복귀를 이루시고 대한민국의 체제 복원과 대한민국의 부흥을 위하여 역사되길 원하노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뒤로 좀만 다 같이 갈게요. 뒤로 좀만.
7시가 낫지 않아? 오히려 빨리.
좀 든든하네요. 하나님 믿는 분들 되게 많으시네요. 몰랐어요. 너무 든든하고 좋습니다.
조청 기도회를 해요.
빨리 와.
여기가
조금 앞으로 가지. 130년, 1895년.
한남 미국 가신다고 했잖아.
갔다가 왔어요.
벌써?
네.
그 내용은 잘 모르겠네. 수요일 새벽에 관저에서 우리 이한나 만났어요.
광화문에 그쪽으로 해서 왔는데 5.18 사건 때 그 경찰 버스 있잖아요. 그 버스까지 갖다 놓고 지나가. 그때가 언제 그 버스가 76마 뭐 이렇게 해가지고 그 버스가 있어.
어디?
광화문에 있어 지금.
광화문에 있어요?
예,
차가 많아요?
한 대, 한 대, 한
여기 인도로 좀 올라가실게요. 인도로 좀 올라가실게요.
그것들을 선동하기 위해서 갖다 놓은 거예요.
예. 서른.
그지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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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래요.
집 가서 가정을 챙겨. 집 가서 가정을 챙겨. 여기서 지랄하지 말고 꺼져.